2015년 포터2 차량이고요. 22만 타셨습니다. 지금 저쪽에 보시면은 배터리 충전 경고등이 점등되어 있거든요. 저쪽에 여기 배터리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충전 경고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충전 전압은 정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몇 볼트 나오나 확인 한번 해볼까요? 지금 17.80V 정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포터2만의 그 고장 코드인데요. 블랙박스 안쪽에 레지스터가 있습니다. 다이오드. 그게 나가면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 위치는 글로브박스 탈거하면 안에 릴레이 있습니다. 탈거해서 한번 릴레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피스는 하나, 두 개, 밑에 보면 세 개 있습니다. 하나, 세 개만 쿨르면 빠지거든요. 뺀 상태에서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부품 왔습니다. 신품 조립하겠습니다. 잭코코요. 10mm만 조이면 되거든요. 10mm 조이고 경고등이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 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발전기 교환하시는 분 많으세요. 일단 충전 전압이 13V 이상 나온다 그러면은 제너레이터 이상 없는 거고요. 이 레지스터 다이오드가 나가서 그런 거예요. 이것만 교환해주면 괜찮거든요. 시동 걸어서 한번 썼는지 보겠습니다. 충전 전압은 발전기 뒤에서 바로 찍어보셔서 14V가 나온다 그러시면은 레지스터만 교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걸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충전 경고등은 사라졌습니다. 그죠? 사라졌죠? 그 다이오드 그거 레지스터 그것만 교환하면 되겠습니다. 레지스터 분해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LF 소나타입니다. 2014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이제 75,000원 타셨는데 에어컨 가스를 넣으면은 실내에서 냄새가 나고 취소리가 난다고 입고 하셨거든요. 차주분이 에어컨 에바가 샌다고 점검 좀 해달라고 오셨습니다. 점검하고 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프트에 올렸고요. 이쪽에 보면은 에어컨 물 빠지는 데잖아요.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은 오일이 있습니다. 오일이. 제가 보기에는 에어컨 에바코아가 터진 것 같거든요. 에어컨 에바코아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로수는 이제 79,000 타셨고요.
늘 하던 대로 시트 탈거하고 가운데 콘솔 탈거한 상태에서 다시방 패드, 크로스 패드 뒤로 넘겨서 에바 교환 작업을 할 겁니다. 혼자 하다 보니까는요. 그리고 작업하기 전에 엔진 고장코드, 전체 고장코드 확인했습니다. 지금 엔진 쪽에 흡기압, 대기압 센서 작동 범위 성능 이상 과거거든요. 이거는 삭제하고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걸 찍는 이유는 뭐냐면은 끝나고 나서 또 고장코드 떴을 때 분쟁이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는요. 고장코드 삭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헤드레스트부터 먼저 빼주세요. 시트부터 탈거하겠습니다. 13mm 앞쪽에 두 개 있고요. 앞쪽으로 당긴 다음에 뒤에 거 두 개 있습니다. 시트 뒤로 한 다음에 보시면은 에어백 잭이 있거든요. 잭 빼주겠습니다. 요즘 잭은 그래도 잘 나왔어요. 빼기가 눌러서 거의 빠지는 타입이니까는요. 여기 눌러서 당겨주시면 빠집니다. 그리고 눌러서 빼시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 상태에서 시트 탈거해 주세요. 안에 보시면은 10mm 두 개 있습니다. 변속 레바는 위로 당기면 빠집니다. 그 상태에서 앞쪽에 콘솔 쪽에 요거 빼주시면은 이렇게 들리면서 뒤로 빠지니까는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에는 잭 빼주세요. 잭 이쁘게 나오게 하려고 선을 잘라서 연결한 것 같습니다. 가운데 콘솔 이렇게 탈거됩니다. 잭 빼주시고요. 피스 두 개 있습니다. 피스 두 개 둘러주겠습니다.
두 개 빼면은 이렇게 탈거됩니다.
가운데 피스 하나 있고요. 안쪽에 두 개 있습니다. 하나, 여기.
여기에 피스 하나 있었고요. 당겨주면은 뒤쪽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덕트 옆에 10mm 있어요. 10mm 풀어주고 덕트 빼고 체인지 레버는 풀러서 옆으로 이렇게 제낄 겁니다. 이렇게 넘어갈 때 여기 걸리적거리거든요. 12mm 4개 풀러서 가운데 콘솔 이렇게 눕혀도 되고 그냥 아예 잭을 빼서 변속 레버를 탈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A pillar 커버 탈거해 주시고요. 그리고 옆에 커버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12mm 두 개 있거든요. 커버 빼보니까 그 안에 볼트 있습니다. 볼트 두 개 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느낌이 그래요. 필러 옆에 커버 빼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배선 잭 있습니다. 잭 다 빼주시고 밑에 12mm 있거든요. 12mm 풀어주겠습니다. 잭은 여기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현대기술짱입니다. 운전석 밑에 A pillar 밑에 카바는 핀 빼주시고요. 똑같이 커버 탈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운전석 옆입니다. 이렇게 길어요. 콘솔 밑에 12mm, 밑에 12mm 풀어주시고요. 샤우드도 핸들 샤우도 12mm 풀어줍니다. 12mm 풀었고요. 핫패드는 피스 두 개 있고요. 요거 밑으로 내리면은 피스 있습니다. 그거 빼면 빠지니까요. 핫패드 잭 빼주겠습니다. IPDM 잭 빼주겠습니다.
무릎 에어백 탈거해 주시고요. 그 안에 보면 또 잭이 있습니다. 잭 눌러서 빼주세요. 운전석 A필라 옆에 잭이 있습니다. 잭 전부 빼주세요. 눌러서 빼주면 되는 거니까는요. 와이퍼 커버를 탈거한 이유는 안쪽에 12mm 두 개 때문에 그래요. 12mm 두 개를 풀어야지 크로스 패드가 탈거됩니다. 이쪽에 두 개 풀어 주셔야지만이 됩니다. 그것 때문에 와이퍼 커버, 하울 커버라고 하죠. 그거 탈거한 겁니다. 엔진룸에서는 에어컨 들어가는 파이프 탈거하고요. 히터 파이프 두 개 탈거하겠습니다. 10mm 3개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좌우 하나씩 두 개. 10mm 2개 풀르면 이렇게 커버 빡 탈거됩니다. 엔진룸에서는 에어컨 쪽이랑 히터 파이프 쪽 풀었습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뒤로 당겨 가지고 이 상태로 탈거할 겁니다. 이 상태로 눕힌 상태로 작업을 할 거거든요. 조금씩 좀 빼면서 혹시 뭐 배선에 걸리는 거 있나 없나 확인하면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당겨냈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고요. 이 사이로 들어가서 에바코어 여기거든요. 에바코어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 도중에 비가 조금 와가지고요. 비 안 맞게끔 작업을 하고, 지금 코어에도 새는 거는 확인했어요. 이쪽 보시면은 다 젖어 있거든요. 비 쪽 그치면은 소나기니까 지나갈 것 같아요. 바로 작업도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가스가 새서 오일이 흠뻑 젖었습니다. 밑에도 마찬가지고요. 밑으로 빼기만 하면 되거든요. 밑으로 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에바 코어 탈거했습니다. 코어 탈거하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밑에서 피스 12개 탈거하고 에바 코어 탈거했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요. 네, 오토바이로 택배 물건 받았습니다. 신품 에바코어 준비했고요. 품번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좀 묻은 거 요거는 조금 청소 좀 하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피스는 여기 있는 피스거든요. 총 12개 나왔습니다. 품코어 조립하겠습니다. 에바 조립하실 때 이 플라스틱 이 사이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 사이로 이렇게 마감이 돼야지만이 밑에 커버가 조립됩니다. 스마트키 유니트가 여기 있네요. 저기 옆에 조석 옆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킨 다음에 밑에 이렇게 해갖고 교환했어요. 핸들도 안 떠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쓸 때 홈 있잖아요. 옆에 홈, 거기 여기만 들어가면 돼요. 거기 홈. 예. 이쪽 홈이에요. 한번 넣어볼까요? 예? 예, 이렇게 그냥, 예. 조립라인 하는 것처럼. 일단 이렇게 눕혀야 되거든요, 이렇게. 볼트는 이제 다 조여졌어요. 그리고 한 번씩 꽉 조여줍니다. 밑에도 12mm 조여줬고요. 옆에. 그리고 앞쪽에 본네트 열었을 때 12mm 2개 다 조였습니다. 가운데 째 하나씩 조립하겠습니다. A pillar 쪽에 들어가는 거 하나씩 껴주시고요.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실 때 어려우면은 사진을 미리 좀 찍어 주세요. 찍어 주시면은 작업할 때 좀 편하니까는요. 사진 찍어주고 작업을 해주시면은 끝나고 나서 안 되면 이렇게 보고 또 할 수도 있으니까는요. 네, 조립 잘 됐습니다.
에어컨 가스 주입하고 있습니다. EPS 들어가서 0. 저 정도 확인했고요. 각종 고장 코드 삭제하고 시운전하고 이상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출고하겠습니다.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구독 눌러 주시고요. 나홀로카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